이 방송은 정부의 방역 지침을 준수하여 녹음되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돌아온 뉴스체크의 라쿤입니다. 여러분은 사월 하면 무엇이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제 생각에 사월은 정말 다채로운 양면성을 가진 달인데요. 전국이 벚꽃 축제로 흥겨운 분위기를 즐기는 달이기도 하면서 축제 끝에 쓰레기와 바가지 상술이 기승을 부리는 달이기도 하죠. 사월 오일 식목일엔 새로운 나무를 심는 달이기도 하면서 건조한 날씨로 전국의 산들은 산불을 주의해야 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양면성은 교계에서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도 다양한 소식 준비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돌아온 뉴스체크 지금 시작합니다.
다시 돌아온
뉴스.
체크! 전 세계에 계신 하늘팟 청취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돌아온 뉴스체크의 라쿤입니다. 제 옆에는 햇살님과 캔디님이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햇살 같은 그녀 햇살입니다.
안녕하세요. 달콤한 캔디, 캔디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어떤 뉴스 소식이 나올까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바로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교계 뉴스를 처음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좋은 소식을 가져오려고 자료 조사를 정말 열심히 했으나 찾지 못해서 가장 객관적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기사를 발췌해봤습니다. 불교는 친근, 개신교는 거리감이라는 제목의 한국기독공보의 이월 십구일자 기사입니다. 불교는 친근하고 가톨릭은 호감이 가지만 개신교는 거리감이 느껴지는 종교라는 결과가 발표됐다고 합니다. 모두들 알다시피 우리나라에서 종교하면 개신교, 가톨릭, 불교 이렇게 세 개 종교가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이 지난 이월 십육일 한국교회 백 주년 기념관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한국교회 사회적 신뢰도 여론조사 결과 가장 친근감 있는 종교에 대하여 불교가 이십삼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가톨릭 십구 점 구 퍼센트, 개신교 십구 점 육 퍼센트 순으로 드러났다고 합니다. 가장 호감 가는 종교에 대해서는 가톨릭이 가장 높은 이십사 점 칠 퍼센트, 불교는 이십삼 점 사 퍼센트, 개신교는 십육 점 이 퍼센트로 드러났고요. 가장 신뢰하는 종교 역시 가톨릭이 이십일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개신교 십육 점 오 퍼센트, 불교 십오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친근감은 이미 형성되어 있는 이미지고 호감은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은 감정이라는 점에서 보면 데이터를 봤을 때 불교가 일반 국민들에게 이미 가까이 와 있는 종교이고 가톨릭이 가까이 다가가고 싶은 종교라면 개신교는 두 가지 면에서 모두 가장 거리감을 느끼는 종교라는 결과가 드러난 셈입니다.
특히 무종교인들에게 개신교의 친근감은 가톨릭에 대한 친근감의 사분의 일 수준인 사 점 이 퍼센트에 그쳤다고 합니다.
네, 불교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니까 우리나라에도 산에 가면 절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게 정말 익숙한 환경인데 산 꼭대기에 교회가 있으면 좀 저는 이상하게 보이는 것 같거든요.
네, 무서울 수도 있고요.
맞아요. 안 어울려요.
네, <laughs> 맞아요.
네.
어. 어, 해외 관광지에도 보면은 이 불교로 해서 이제 관광지가 많다 보니까는 사람들에게 더 익숙하고 우리나라에서도 관광지가 불교 관광지가 되게 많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불교에 대한 호감도라든지 관심이라든지 이런 게 좀 더 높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통계가 이제 불교가 가장 친근하게 느껴진다는 어, 이
음.
네.
기사와 또 이제 매칭이 되는 것 같은데요. 또 다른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한국교회 신뢰도에 대한 조사인데요. 한국교회 신뢰도에 대하여 신뢰한다는 응답이 이십일 퍼센트에 그친 반면 한국교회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응답은 칠십 점 사 퍼센트로 조사돼 국민의 다섯 명 중 한 명만 한국교회를 신뢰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다고 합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과 비교했을 때 십 점 팔 퍼센트 더 낮아진 결과라고 하는데요. 코로나 사태를 경험한 삼 년 사이에 한국교회 신뢰도는 더 나빠진 것으로 분석됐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무종교인의 교회에 대한 신뢰도는 십 점 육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기독교 목사의 말과 행동에 믿음이 간다에 대해서도 부정적인 응답이 칠십사 점 육 퍼센트로 기독교 신뢰도와 거의 같은 결과를 나타냈고, 기독교인의 말과 행동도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응답은 칠십오 점 이 퍼센트, 신뢰한다라는 응답은 이십 점 육 퍼센트로 이천이십 년의 조사 결과 신뢰한다는 삼십이 점 육 퍼센트의 응답보다 더 하락한 점으로 미뤄볼 때 한국 교회는 물론 한국 교회를 구성하는 목회자와 성도들조차 신뢰를 잃고 있는 현실이라고 합니다. 한국 교회의 사회 기여도에 대한 인식도 또한 낮았는데요. 한국 교회가 우리 사회에 기여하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 기여하고 있지 않다라는 응답이 칠십 점 팔 퍼센트로 다수였고, 한국 교회는 교회 밖에 비판 여론을 수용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라는 응답도 팔십 퍼센트, 특히 부패 방지, 사회 통합, 남북 화해에 대한 영역에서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응답이 팔십 퍼센트 안팎으로 높게 나온 것으로 보아 교회가 이러한 영역에서 도움보다는 오히려 장애가 된다는 인식이라고 합니다.
네, 저도 직장에서 이게 공고글을 보게 되면은 예전에는 기독교인 환영 막 이렇게 봤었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요즘은 그런 글귀를 찾기가 조금 어려워진 것 같아요.
네.
음.
네, 저도 우리 그 하늘팟 피디님의 그 이제 증언에 따르면, 네, 우리 서울역에 보면, 어, 좀 갈 곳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분들에게 이제 교회에 있는 관계자가 이제 식사를 나눠주는 일이 좀 있는데, 어, 모든 분들에게 식사를 나눠드리고 그 이후에 이제 교회에서 전하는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말씀을 듣는 사람에게만 식사를 또 준다고 합니다.
네.
네, 이제
오,
음.
교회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식사도 안 주는 뭐 그런 현상도 있다고 하네요.
음. 근데 좋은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일부의 그런 사람들 때문에 그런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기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또 뭐 많은 통계 자료가 있지만 말 안 해도 좀 어느 정도는 아실 거라고 생각하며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리면 한국 교회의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가장 먼저 개선되어야 할 부분에 대해서 교회 이기주의가 삼십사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고 교회 지도자들의 삶 십구 점 육 퍼센트, 불투명한 재정 사용 십칠 점 구 퍼센트, 타종교에 대한 태도 십칠 점 삼 퍼센트가 언급됐고 무종교인들에게 개신교인이 신뢰받기 위한 개선점에 대해 물으니 나만 옳다는 자세를 개선하기를 원하는 비율이 높아 특히 개신교인들의 배타적인 태도를 고쳐야 한다는 인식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저는 답을 알고 있습니다. 네, 저희 기사를 보시면은 아마 명쾌하게 알 수 있지 않을까
오.
네.
생각이 듭니다.
네, 햇살님의 기사는 아직 소개가 안 되지 않았나요?
네네. 저는 다 다음에 <laughs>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캔디님 소식 듣고 그 다음 햇살님 소식도 여러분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통계 자료만 봤을 때는 확실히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거든요.
네.
한국교회도 이런 부분들을 좀 개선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다음 분기의 뉴스에는 어, 이런 부분들이 어, 개선이 됐다는 그런 기사를 또 저희가 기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음 기사 소개해 주시죠.
네, 해외교회가 신천지 예수교회로 간판을 바꿔달고 있는데요. 이 내용을 기타 언론사의 내용을 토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삼월 십일 신천지 예수교회에 따르면 세계 십오 개국 필리핀, 인도, 마다가스카르, 남아프리카 공화국, 과테말라, 멕시코, 아르헨티나 등 이백팔십 개 교회가 간판을 신천지 예수교회로 바꿔달고 강사 파견 및 말씀 교육 요청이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들 교회의 소속 목회자는 총 사백이십칠 명이고 성도 수는 이만 사천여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에서 신천지와 교회 간 교류 엠오유를 체결한 건수는 총 칠십팔 개국 오천팔백삼십 건이며 이 중 삼천칠백여 명의 목회자들이 신천지 예수교회 말씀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신천지 예수교회 부산 야고보 지파 직영인 인도 지역에서도 신천지 부산 야고보 지파와 엠오유 삼백오 건, 엠오에이 열두 건을 체결, 교회 간판을 바꾸고 하나 되고자 하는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신천지 부산 야고보 지파에 따르면 현재 인도 지역에 백이십 곳이 넘는 교회가 간판을 새하늘 새 땅 신천지 예수교회 증거장막 성전으로 바꿨으며 앞으로도 이백여 곳의 교회가 간판을 교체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서 부산 야고보 지파 임정환 지파장을 비롯한 교회 사명자들은 이월 십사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인도를 방문해 현지 목회자들과 교류하며 인도교회 간판 현판식과 간판 교체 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이월 십팔일에 열린 세미나 현장에는 목회자 칠백여 명을 포함해 천백여 명이 넘는 교인들이 참석하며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이 자리에서 현지 목회자들은 임정환 지파장과 교류와 소통을 통해서 삼백여 명이 넘는 목회자가 신천지 교회 간판으로 교체하겠다는 협약서에 서명했습니다. 엠오유를 맺고 간판을 교체한 한 목회자의 반응은 신천지 예수교회에서 누구도 우리에게 교회 이름을 바꾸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며 간판을 바꾼 이후 교인들은 너무나 기뻐했다고 합니다. 저는 모든 교인에게 이 말씀을 알리기 위해 교회 개강을 열려고 한다며 새하늘 새 땅과 하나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저는 신천지에서 함께 꼭 일하고 싶으며 이 말씀을 많은 목회자들과 소속 교회들에게도 알려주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전했고 그러한 일을 함께 해 나갈 수 있어서 너무 기쁘다고 소감을 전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목회자는 말씀을 배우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시온에서 나오고 하나님도 이곳에 오신다는 것을 알게 됐다며 야곱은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꾸고 이긴 자가 되었고 신약의 약속대로 출현한 이긴 자도 오늘날 신천지에 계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깨달았다. 우리도 하나님께 복을 받기 위해 새하늘 새 땅 신천지 예수교회로 간판을 바꾼 것이라며 간판 교체의 배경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간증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피력한 한 목회자는 누구도 우리에게 간판을 바꾸려고 강제적으로 말하지 않았음을 알아야 한다. 계시록 이십일 장에는 신천지가 명시되어 있다며 구약에는 많은 예언의 말씀들이 있다. 구약은 예수님 때 성취되었고 신약의 예언도 계시록 성취 때인 오늘날 그대로 다 성취될 것이다. 이제 우리는 그에 대해 모든 것을 배우고 있고 명백하게 계시록의 실상을 증거받고 있다. 모든 사람이 이 말씀을 배우고 온전히 깨달아 천국에 다 들어갔으면 좋겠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잠시만요. 계시록 이십일 장에 어디에 신천지가 명시가 되어 있죠?
계시록 이십일 장은 아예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제목으로 어떤 곳인지 명시가 되어 있죠. 계시록 십오 장 오 절에 증거장막 성전이라는 교명도 나와 있어서 해외교회 목사님 분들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교명으로 간판을 바꾸고 싶어 한다는 얘기를 저도 관계자로부터 들은 적이 있습니다.
네, 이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임정환 지파장은 현재 해외교회에서는 강사를 파견해 직접 가르쳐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어 국내에서 해외 파견자를 뽑아 해외로 보낼 예정이라며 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에서도 신천지와 하나 되고자 하는 교회들이 많아지고 있다. 모두가 이 말씀을 듣고 깨달아 함께 천국으로 나아가길 바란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신천지 예수교회 해외 선교 담당자는 인도뿐 아니라 지난해 신천지 시온 기독교 선교센터 십만 수료식 이후 해외로부터 교육 지원 및 편입 요청이 늘고 있다며 간판을 교체한 교회라 할지라도 성도들의 동의를 받아 교육을 원하는 사람만 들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그런 신천지 소식이었습니다. 네, 다음 소식 전해드릴 건데요. 아까 햇살님이 어, 답을 알고 있다고 하셨고, 어, 이 여러 이제 통계 자료에 따르면 이제 교계의 분위기는 많이 침체되어 있는데 이거를 해소할 만한 답, 거기에 대한 기사를 또 소개해 주시죠.
네, 네. 네, 마지막 뉴스입니다. 신천지 대구 다대오 지파에서 삼월 삼십일일 새언약 일타 바이블 말씀 세미나 개최를 했습니다. 하루 이 회 열어 오백여 명이 참석하였다고 하는데요. 다대오 지파 노홍삼 지파장의 성경은 어떤 책인가 라는 큰 주제로 열정적인 강의를 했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이번 세미나에 오게 된 한 참석자는 성경을 한 번도 접해보지 않았다. 이곳에서 초급, 중급, 고급 성경을 접해보니 우리가 살아가는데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 좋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성경 공부를 계속하고 싶은 마음이다 라고 밝힌 사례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신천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계시록을 널리 알리고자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작게는 세미나로, 크게는 총회장님이 전국으로 말씀대성회를 꾸준하게 해오셨습니다. 이 년 전 이십일 년 구월 이십오일 마태 이십사 장 주제로 온라인 말씀대성회를 시작했는데요. 이날 열린 온라인 말씀대성회에는 일만 오천여 명이 참여했으며 이 중 약 칠백여 명이 목회자가 자리를 함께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달 십사일 일 차 말씀대성회에서 일만 사천여 명이 참여한 것을 종합하면 한 달 간격으로 열린 이만희 총회장의 두 차례 말씀대성회에 총 삼만 명이 참여한 것입니다. 이 총회장은 이날 말씀대성회에서 소계시록이라 불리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주제로 신앙인들이 궁금해하는 예수님 재림 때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예언서의 내용과 이루어진 실상을 제시하며 구체적으로 증거했고, 특히 주재림 때 예언과 관련 성경에 기록된 각종 천재지변과 전쟁을 육적으로만 풀어 인류의 재앙이라 주장하는 일반 목회자들의 해석과 달리 이 총회장은 종교 세계에서 이루어지는 영적 비유임을 강조하며 그 실상의 증거를 성경을 통해 제시했습니다.
네, 여기 기사에서 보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 또 소계시록이라고 불리는 것에 대해서 좀 궁금한데요. 어, 소계시록이라고 한다는 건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 작은 요한계시록과 같다 이 말인 거죠?
네, 맞아요. 요한계시록은 신약 성경의 유일한 예언서인데요. 그 핵심 내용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도 담겨 있어서 그렇게 불립니다.
네, 어, 햇살님 계속 전해주시죠.
네.
또 이십일 년 팔월 팔일 말 진행된 아프리카 목회자 온라인 말씀대성회에서는 우간다 목회자 오백이 명 등을 포함해 총 칠백오십 명이 참석했습니다. 우간다 오순절 교단 할렐루야 기독교 선교단체 목사님은 저는 우간다의 리라 지역 기독교 선교회장 펠리스 오카코 목사입니다. 저는 우간다의 팔백십이 개 교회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말씀대성회로 신천지 예수교 이만희 총회장님을 뵈었을 때 저는 그리스도와 신앙인들을 위해 신천지 총회장님이 하시는 일에 제 마음을 다해 동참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저는 신천지 교회와 엠오유에 이미 서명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입니다. 라고 말하였고 현지 목사들도 앞다퉈 신천지와 엠오유를 맺었다고 합니다. 세계타임즈 사월 사일 신문 내용인데요. 신천지 예수교회 이만희 총회장은 새언약, 계시록 성취 때는 배도, 멸망, 구원 세 가지 비밀이 실체들이 나타난다. 이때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지고 약속의 나라, 약속의 민족인 새하늘 새 땅이 창조되는데 이들은 추수되고 입맞아 창조된 새 나라 새 민족 십사만 사천이다. 이것이 새언약 계시록이 성취된 실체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대체 신천지는 어떤 곳일까? 신천지에 대한 오해와 궁금증들을 다가오는 사월 이십이일 서울, 사월 삼십일 부산, 오월 육일 대전에서 있을 말씀 대성회에 참석하여 확인해 보시고 성경의 실체가 누구인지, 새 언약은 무엇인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신천지에 대한 오해와 또 궁금증이 정말 많죠. 네, 사월 이십이일 서울, 사월 삼십일 부산, 오월 육일 대전에서 있을 말씀 대성회가 어, 진행이 될 텐데 혹시 누가 말씀을 전해주실까요?
네, 신천지 예수교회 총회장이 직접 말씀을 전한다고 합니다.
음, 구순이 넘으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구순이 넘은 나이이신데도 그 열정에 놀랍네요.
네, 그럼 바로 이번 주 토요일이면 이틀 뒤에 서울에서 대성회가 시작된다는 거죠?
네, 네.
그럼 저희가 참석할 수 있나요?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유튜브에서 신천지 공식 채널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신천지 공식 채널 유튜브를 통해 들어가면 몇 시에 하는지도 나와 있을까요?
네, 세 시로 알고 있는데요.
네.
세계 각국 언어로도 송출된다고 하니 해외에 계신 분들도 온라인으로 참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캔디님, 저희 토요일 같이 가실래요?
네. 좋아요. 저도 같이 가고 싶어요.
네, 두 분의 말씀 대성회 생생한 후기가 또 기대되는데요. 네, 이번 주 토요일 서울에서 말씀 대성회가 시작됩니다. 많은 분들 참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